안녕하세요. 공장 창고 전문 이정부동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인천 서구 원창동 신축급 단독 북항 창고 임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추레라 작업이 가능한 곳입니다. 매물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일 층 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일 층 출입문 옆에는 사무실이나 전시장으로 사용할 만한 공간이 있습니다. 일 층 층고가 높아서 팔레트 랙 작업 편하게 하시고 물건 높게 적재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이 층 사무실 내부 확인하시겠습니다. 이 층 사무실 면적도 꽤 넓어서 소형 창고나 사무실로 사용하시기 좋습니다. 여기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